본진이 바뀐다는 흑운장이 정말로 고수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본진이 바뀐다는 유즈맵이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매 1분마다 건물과 유닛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하면서 그 주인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최후까지 살아남는 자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자, 너무나 쉽죠? 자, 너무나 쉽습니다. 자, 여기서 뭐야? 애드온 달아야죠? 자,
부속 건물 완성.
애드온, 핵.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거의 죽겠죠? 자, 얘는 거의 죽었습니다. 자, 좋았어. 거의 죽었어. 아, 뭐야, 내가 고스트를 죽여버렸네? 아, 이런 쥐인장. 잠깐만.
있습니다.
일단은 살아날 수 없게 해놔야 돼. 내가 기본적으로 살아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photon cannon을 좀 더 짓고요. 내가 못 살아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자, 요 정도면 됐어. 아, 요 정도면 됐어. 야, 내근 깨야 돼. 자, 일단 파란색은 얘는 죽었고요.
있습니다.
다음! 요렇게 돼 있단 말이지. 자, 일단은 이거 overlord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아군이
혹시 엘리 당할 수 있잖아. 그래갖고 얘를 딴 데로 이사를 가놔야겠다. 지금 턴에 엘리 당할 수도 있거든요. 아, 지금 깨뜨렸어야 되는데 왜 이걸 안 쳐들어오는 거야, 이걸? 이 overlord 죽여줘! 이 overlord 죽여줘! 조졌다. 도망가! 도망가! 네, 일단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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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일단 상태 다 알아요. 얘는 못 살아나는 상태. 근데 게이트웨이 있어요. 근데 이게 pylon 부수면은 얘는 흰색이 끝이란 얘기야. 무승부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잠깐만.
부족합니다.
자, 7시를 아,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란색. 아, 왜 여기서 살아날라 그래? Overlord 뽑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내가 엘리 당한다.
안돼! 멈춰! 야! 노랑 살았다고! 무승부네. 얘들아. 비겼다. 리방하자. 비겼다. 비겼다. 우리 셋이 비겼다. 우리 셋이 비겨버렸다, 이거. 비겼잖아. 바보냐? 채 관리한다고? 오, 오케이. 승부 보자. 자, 승부 보자, 여기서. 훨씬 더 맞아야 돼. 50 이하까지 맞아야 돼. 자, 힌트 준다. 힌트 준다. 동맹 나이스. 자, 동맹 very nice. 너 안 튀면 진다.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와, 근데 본인은 동 풀어가지고 바로 죽여버린단 마인드네.
그럼 러시안 룰렛 같다.
와, 인정. 자, 흰색이 이겼어. 야, 다시 만들어라. 자, 흑운장이 사실상 준우승했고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4, 3, 2, 1, 땡! 본진이 바뀐다 말고 본진이 바뀔까 유즈맵을 받겠습니다. 이게 훨씬 더 꿀잼이에요. 본진이 바뀔까? 왜? 안 바뀔 수도 있습니다. 50% 확률로. 자, 이거 맵이 좀 그렇긴 한데, 자, 돈무 버전이 아닙니다. 자, 돈무 버전이 아니에요. 놀랍게도요. 자, 돈무 버전이 아닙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응, 상관없어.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뭐야, 왜 라바 안 죽어? 그냥 죽여야겠다. 아!
9시. 아, 죽어간다 얘들아. 9시 죽어간다. 야, 너 딜 딸린다. 내가 지금 얘기한다. 너 지금 딜 딸려. 알았냐? 알았냐? 딜 딸린다고. 딜 딸린다고. 뭐하냐 너네? 뭐하냐? 3, 2, 1. 아이, 티밍은 오바잖아. 왜 티밍을 해 이것들이. 근데 시간 지원 두 번 실화야? 아이, 티밍 금지. 자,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뭐야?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10초 뭐야? 5, 4, 3, 2, 1. 아, 10초 뭐냐고! 취소해! 취소해! 취소해!
마무리.
얘들아, 내가 볼 때는 바뀔까 이 맵 노잼이야. 얘들아, 이 맵 노잼이야. 노잼이고 yes잼 아까 그 판이야. 인정? 자, 바로 1등 해드립니다. 오케이, 이거 떠올랐어. 레전드 떠올랐습니다. 자, lair. 자, hive, spire, guardian, zergling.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아, 화력이 딸리는데? 아, 누가 핵 쐈다. 야, 다음 나는 아니겠지? 불안한데, 불안한데? 멈춰! 뭐야, 밖에다 핵 쐈어? 밖에다 핵을 쐈구나. 아, 그래? 잘했네. 제법이네.
부속 건물 완성.
멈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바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라저. 공격 대응으로.
아, 왜 못 뽑아? 아, 심시티를 왜 이 모양으로 해놓은 거야? 고스트 왜 못 뽑냐고!
벡터 계산.
고스트를 왜 못 뽑냐고! 심시티 뭐야? 호? 아니. 잠깐만, 이 다음 친구가 죽지 못하게 해야 돼. 이 다음 친구가 죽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너는 이제 자살 안 돼. 금지야. 자살 금지. 아, battlecruiser 뭐야 이거.
더 많은 걸 기대했.
잠깐만, 내가 얘 턴이 되면 런 해야겠네.
타 미안해 될 10만원.
자, 내가 이 다음 턴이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오케이. 이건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구석으로 가. 자, 이거서 넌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고 센에서 마린 계속. 일단 버텨. 일단 버텨. 일단 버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단 버텨. 일단 버텨. 고쳐, 고쳐. 1초 만에 고쳐. 1초 만에. 1초 만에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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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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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근데 이제 버티지 마. 이제 버티지 마. 죽여. 죽여. 자. 그 다음은 9시잖아. 9시 내가 되잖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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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자, 바로 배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응, 띄웠어? 응, 띄웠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응, 띄웠어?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다다닥. 다다다닥. 좋았어.
Supply Depot가
이제 가운데 거만 깨면 돼. 가운데 거만. 가운데 거만 깨면 돼. 가운데 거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나가! 그렇지. 하면 다이. 자, 다이. 잠깐만. 조졌다. 이거 잘못하면 엘리 당하네. 에일리네. 잠깐만, 에일리를 당할 순 없지, 여기서. 아, battlecruiser 겁나 많다. Battlecruiser 겁나 많다, 이거. 일단 이거 로보틱스를 지어서 일단 긴급 탈출해야 돼. 긴급 탈출해야 돼. 는 페이크고요. 너가 날 안 죽인다면 상관없지. 아, 포토 캐논 이거 죽이고, 이거 죽이고. 자, 이제 이거 또 깨야 되는데, 이것도. 아, 이것도 깨고 9시로 가서 내가 battlecruiser 턴이 됐을 때 다 죽여야겠다. 인정? 내가 battlecruiser 턴이 됐을 때 다 죽여야겠어요. 내 battlecruiser 턴이 됐을 때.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 아, 이거 애매모호하게 해놨네. 일단 좀 살아나야겠다. 이거 내가 지금 당장 에일리를 당할 수 있는 그런 급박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에일리는 안 되죠? 드론 하나 태워서. 잠깐만, 이거 에일리 직전인데 지금. 자, 드론 하나 태워서 바로 12시로 런. 여기 photon cannon 별로 없죠? 자, 바로 여기서 mutalisk 또 뽑고. 그 다음 내가 battlecruiser야 뭐야. 끝났고. 아, 9시 시야 확보 해야 되는데? 9시, 9시다, 9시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 생각 잘해야 돼요. 이번에 다 에일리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에일리 못 시킵니다. 일단 런, 일단 런. 자, <laughs> 아, 이게 둘을 어떻게 죽여 여기서. 됐다, 됐다. 자, 두 턴, 두 턴, 두 턴, 두 턴이야.
뭐야 이거? 공업, 공업, 공업. 인석들아, 안되지, 안되지. 일단은 얘는 엘리 시켜야겠다. 인석들아, 인석들아. 잠깐만, 이거 약간 이거 불안한 지점인데 이거? 언제 5시를 저렇게 째놨냐? 이번 12시 엘리 시켜야 된다. 자, 내 배틀크루저 바뀌거든요? 내가 배틀크루저야? 내가 배틀크루저 여기서 바로 기똥차게 해주면서 오지게 살아났네? 잠깐만, 이거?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아카데미 안 지었어. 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barrack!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어차피 나 살아남잖아. 승리를 거둬버린 흑운장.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laughs> 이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빠르게 갑시다.
이게 바로 저의 본 실력입니다. 아시겠습니까?